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민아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시행으로 인해 서울 아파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지금 상황 알고 계신가요? 특히 중저가 아파트 기준으로의 흐름을 좀 파악하시는 필요가 있으신 분이라면 오늘의 영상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나윤 대표님이 서울 중저가 아파트 분위기 어떤지 정리해 주셨다고 하거든요. 지금 바로 이나윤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이나윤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가까운 친구 이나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울 집값 육억 이하 시말랐다는 정보를 가지고 찾아뵈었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이데일리 신문기사에 입주가 가능한 중저가 아파트 몸값이 날마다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높아진 전세값을 견디다 못한 무주택자들이 실입주를 위해서 육억 언저리 아파트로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임대차법 영향으로 세입자들이 눌러앉기와 맞물리면서 정작 매수들이 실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는 매우 귀한 사항이라고 합니다. 이런 탓에 중저가 아파트에서는 실입주 가능 매물을 중심으로 신고가 릴레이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입주가 가능한 매물의 가격이 뛴 이유는 말 그대로 희소성 때문입니다. 팔월에 임대차법 시행으로 기존 세입자들의 눌러앉기가 결정이 되면서 아파트에는 세입자 없는 빈집 찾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집주인들도 매도 목적으로 세입자를 내보내기가 또한 정말 쉽지 않은 사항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이 시행되는 올 하반기부터 심해진 전세난도 입주 가능 매물의 몸값을 뛰게 하는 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무주택자들이 차라리 집을 사자는 심리가 작용을 하면서 매매로 이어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젊은 세대들이 주머니 사정이 여유롭지 않는 탓에 어, 육억 이하 매수로 아파트를 몰리는 상황, 상황입니다. 부동산 정보업체 직방에 따르면 임대차법 시행 이후 육억 이하 아파트 매수 비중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월별 매매 건수로 보면 팔월에는 이십구 점 삼 퍼센트, 시월에는 삼십사 점 팔 퍼센트가 육억 이하 아파트로 모였, 모였다고 합니다. 집값 상승으로 중저가 아파트가 점점 없어지는 추세인데도 오히려 육억 이하 아파트 매수 비-, 비중은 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등촌동의 한 공인중개사 사무소 관계자분은 보통 중저가 아파트는 투자 목적으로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세입자 없는 집을 찾기 매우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무주택자들은 자금 부담이 적은 중저가 아파트로 몰리다 보니 주, 집을 구하기 어려움이 가중되는 듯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중저가 아파트 사이에는 입주 가능 매물 중심으로 릴레이식 신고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전세난이 가중이 되고 집값 상승이 이어지면서 실거주 목적의 중저가 아파트 매수세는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움직임은 서울뿐 아니라 경기도 등 수도권 전역으로 퍼질 것이라는 또한 전망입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이은영 책임연구원은 높아진 전세값으로 차라리 집을 사자는 무주택자들이 늘고 이들은 형편상 중저가 아파트로 몰릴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서울에는 육억 미만 아파트가 흔치 않는 탓에 중저가 입주 가능 아파트는 더 귀해질 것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집값이 계속 오를 것이라는 불안감까지 더해지면서 이러한 추세는 서울을 지나 경기권으로 번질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요즘 지방에는 집값 상승이 굉장하다는 이야기는 아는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집값 안정이 과연 올까 하는 의문도 요즘은 들곤 합니다. 중저가 아파트 씨 마른다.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요에 비해 공급이 아무래도 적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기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부동산 전, 소식을 전해드릴 때마다 항상 같은 마음입니다. 부디 집값이 안정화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 아마 우리 모두의 마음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 날이 올 수 있으리라 작게나마 희망을 가져보면서 오늘의 영상, 앞으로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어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